차갑.
냥. 도망칠 건데 왜 CB야?
한 대 맞았어.
오, C.
폭풍은 여기까지야.
다른 분들한테도 맞는다, 쟤네. 뒤에 온다? 빨갑, 밴티지. 스테벤.
한 대 맞고 먹고 왔음.
빨리 아파.
응. 킹 받겠다.
쉴드를 부쉈어.
쟤 빨갑 다른 애한테 갈아입혀줬다. 보갑 됐어.
쉴드가 부서졌어.
바다로 온다, 바다로.
응. 아까 걔네?
치즈볼.
너무 시끄럽다니까.
우리 펜스 왔다.
조용히 좀 하자. 펜스 설치 완료. 나 부서졌어. 장전 중.
위에 있어, 위에.
나이스.
도망가요. 아, 내려갔다.
다 내려간 건가?
그, 여기 아래. 아씨. 저 잘못 내려갔는데 죽였어요.
오케이. 하필 몇 수탄 조심.
우린 위,
갈게요.
거기 좀 갇혀가지고.
여기다 세우는 게 나을 것 같아.
쌍불이 너무 시끄럽다니까. 조용히 좀 하자.
내려왔나 본데?
장전 중.
호라이즌인가? 이 안에 하나.
2분 돼?
응? 하나 또?
나이스.
아, <laughs> 아버들.
바보. 나도. <laughs> 밑에다가 부착시키고 하나. <laughs>
억울해요.
아, 링 멀다.
맵을 확인해라. 악당의 위치를 파악했다.
여기 사람 있는데?
네?
저기로 가자고.
여기.
맹맹 먹었다, 쟤네.
아우. 왜 먹냐?
치료 중이야.
죽이고 빼서.
죽이고 뺏어?
응.
그게 말처럼 쉽나?
갈까, 그럼?
바로는 할 거야.
온다, 온다, 왔다.
응.
장막 이겠다.
응. 냠냠.
아, 그래.
적들이 날 쏘고 있어.
응.
야야야야.
어, 루루가 더 아파.
내 심장 소리를 들어.
야야야야야.
실드 충전 중이.
얘네 온다.
어지.
붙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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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자. 하나 다운.
날 쏘고 있어.
하나, 찜, 딸피?
안돼, 랑이 죽는다.
아이고.
장막 주
마지막, 마지막.
야,
나이스.
맹맹 뺏었어?
군대 전체가
끝났다?
윙맨 뺏었어.
불꽃을 받아들여.
싸우다가.
쟤네 여기 있는데 타워 탔.
시야에 적이 보인다.
이상해.
저쪽이 사격 적 실드를 산산조각 냈다. 장전 중.
아니, 이게 눈으로 보이는 거리 정도는 감지가 돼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니까.
친구, 우린 이미 다음 링 안.
너무 너무 짧아. 아, 찐핀데, 반핀데.
장전 중.
아깝다. 아, 쟤네 잘못 썼다.
그럼
너클 클러스터.
저게
올라온 거야?
장전 중.
아래, 아래, 아래.
몇 분이야? 50분?
51분.
아, 그래? 오케이.
보내줄 사람.
여기 라이벌을 찾아. 두 번째 군대가 우릴 쏘고 있. 심장은 너의
아, 쟤 진짜, 진짜, 진짜. 나 필.
장막을 걷어내게. 적을 쓰러뜨려.
한 팀 끝, 한 팀 끝. 여기, 랑아, 지금 궁 찼지? 여기다가 깔아줘봐.
어.
우리 저기 지붕 위로 넘어가자.
이쪽으로 가야 한다.
어디야, 여기?
여기 그냥 바닥에. 넘어가자, 저기로.
어디로?
여기 위로, 옥상으로.
저쪽으로 가보자. 공격받고 있어.
안 돼,
실드 충전.
랑아 올라와야 되는데?
어, 미안해. 근데 로바 개딸피야. 나 죽어, 그리고. 여기 있거든? 미안합니다.
적 실드를 산산조각 냈다.
하나 다운이야.
뒤에 조심.
얘네야, 나 샀어, 아니야?
적 실드를
아.
원, 원.
어머.
나 위에 잠깐 올라왔어. 충전 좀 하고 와.
와, 나이스.
나이스.
어디냐? 저 이카루스로 빠지지. 쟤네 어차피 싸울 거야. 나 가는 중 이카루스로. 여기 또 사람 있다, 씨.
여기 저기 보인다.
응,
자.
하나 다운. 사람.
적을 발견했어.
차갑.
음,
환갑, 차갑.
적을 발견했어. 이게 바로
하나 다운.
적 실드가 부서졌어.
오케이.
나머지 어딨어?
조건.
다운. 마지막 하나. 해줄게요. 한 명, 두 명 떨어졌어.
오케이.
보가.
적 실드가 부서졌어.
까놨어, 노바. 집 안으로 들어갈 듯.
아씨, 잘못 썼다, 제목.
위에 있다, 위에. 위에는 환갑.
저쪽에 적이야.
음.
실드 좀 채울게.
퓨즈 있고.
다른 팀도 있는
오케이.
조건에.
조심, 조심.
우리가 잘못될 수도?
살짝 뒤로 빠지자.
말발이 왔어?
오케이. 아직 좀 덜 찼는데 얼씨 아까워서 좀만 기다려주세요.
펜스 설치 중이다.
절로 간다.
세상에 적 실드가 부서졌어.
딸핀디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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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적 실드가 부서졌어.
어.
그럼 쟤네 쏘던 저기 위에 팀, 로바, 로바.
장전 중.
저 로바가 절로 간다.
어.
지붕 위에.
어. 여기 앞에. 여기 진짜 딸피 밴티지.
저기 가까이 있어.
내려간 것 같은데?
집 안에.
저기 있다.
이것도 일단 던지긴 했는데.
내려갔나, 아예? 아예 내려갔나 보네. 내려갔나 보다.
물소리 나 밑에 내려갔다.
여기 안에.
여기에 적이 있어. 공기가 달라진 거야.
이쪽에서도 근데 소리 난다, 멀리서.
아, 밴티지 진짜 딸피, 씨. <laughs> 짜증나. 나 안 내려갔어?
실드 충전.
도로? 조심. 거기 몇 명인지 몰라가지고. 아, 하나밖에 없네?
죽었어. 쟤 끝났어.
어.
어어.
여기.
적을 발견했어.
퓨즈. 내래 쪽이야?
적들이 있다는 뜻이야. 회로가 완성됐어.
잠깐만, 로로 안 됐어.
아, 내가 한 대도 못 맞춰가지고.
적을 잡았다.
헌딘 남았어.
응.
쉴드가 부서졌어.
2분 대야.
부쉈어.
오케이.
아크스타 던진다.
위에.
거기 적이 있어. 아크스타나 먹어라.
이거 없고.
어디야, 어디야? 안 돼, 안 돼.
집 안에. 나 일단 빠졌어.
뭐가 오든 다 막아주지.
지금 레버넌트 좀 붙였거든?
우리 링 좀 가긴 해야 되는데.
요 안에 있네.
저기로 가자.
일로 오세요.
요 안에 빨갑 있어. 오.
저기 있는 것 같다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오케이.
적을 잡았다.
응, 거기서 나와야 될 것 같아, 쟤네 어차피.
하나 딸핀데?
로로 이쪽으로 와야 돼, 링이야.
어, 어. 아, 이거 제모구나.
확킬 냈고.
아, 나 올라가는 중.
나이스.
야.